제가 전신 무장을 찍어놨는데 저랑 싸우실 분 있나요? 싸우실 거면 그 유튜브에, 아니, Roblox에서 제가 보여드릴게요. 친구 추가에 들어가시고 여기 검색을 누르시고 kmkmkmkl 공이일이 이렇게 입력하시면 제 브섭을 지원해 주시는 분이 나와요. 분한테 친추 보내시면 됩니다. 근데 너무 세신 분은 안 됩니다. <laughs> 다시 Blox Fruits로 돌아갈게요. 자, 들어왔어요. 들어보니까 현상금이 구십만이 되어 있더라고요. 여기서 제가 스타일이 안 어울리니까 네모로 한번 바꿔볼게요. 들어왔어요. 모습은 이게 훨씬 낫다. 총 두 개의 영상이 한 번에 올라갈 테니까 다음 영상 기대해주세요. 그럼 빠이.